내가 오늘 그렇지 않아도 좀 이 자리에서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가장 궁금한 건 이상민이야.
왜?
이상민은 내가 문자를 보냈어. 근데 확인하고 답이 없는 거야.
상민이 형한테 내가 보냈어. 형은 제대로 읽씹했지. 근데 다른 자네들 우리 집에 왔었거든.
집에도 왔었어.
집에 와서 야, 너 나 지금 용산에서 와서 우리 집에 가깝다. 뭐 너 결혼식 하면 뭐 내가 갈게. 알았어. 그러면 그만 들을게. 알았어. 그러면 그만 들을게.
내가 우리가 좀 유독 알고 나서 그런지 왜 기분이 좋아 보이지?
아, 당연하지. 이렇게 <laughs> 한국 사람랑 결혼하면은 얻을 게 너무 좋잖아, 사실. 결혼하기 전에 누구랑 결혼할지 많이 물어보잖아.
그지.
인도 사람랑 할지 누구랑 할지.
맞아.
근데 너는 한국 사람 결혼하면 복 터진다라는 말을 많이 했거든, 나한테. 결혼하니까 너무 좋잖아.
아, 진짜 좋은가 보다.
지금까지 내가 30년 동안 한국 살면서 어디 방송 나갈 때 옆에 외국인, 옆에 외국인.
외국인 특집, 외국인.
이렇게 한국 사람 나오는 게 처음이야, 이게.
그래.
아, 진짜?
나는 진짜 결혼 너무 잘했다고 생각해. 안 했으면은 뭐 설날, 추석 때만 나가잖아, 우리 외국인 같이.
결혼하고 나면 뭐 그게 있나? 뭐 시민권 이런 게.
아, 있는데 옛날에는 바로바로 나오지만은 하도 그거를 이용한 사람들도 있으니까 이제는 결혼하고 몇 년 동안 유지해야 그 절차를 할 수가 있는데.
악용하는 사람들.
럭키 그럼 혼인신고했어?
나? 어렵더라고 그게.
안 했어?
아, 이게 하고 싶은데 갔다 왔어, 구청에.
룰이.
아무래도 국제 결혼이다 보니까 이게 양쪽 나라에서 필요한 서류가 좀 추가가 있어서 그래서 그게 딱 리스트를 주는데 조금 시간 걸릴 것 같아서.
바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네, 시간이 아무리 걸려도 본인이 빨리 혼인신고하겠다는 의지가 있으면 금방 뭐 인도에서 얘기해가지고 서류 갖고 오라고 그랬을 텐데 아직까지.
무조건.
너처럼 그런 의문을 던지는 게 집에서 있는 사람하고 다투기가 좋은 내용이 되더라. 그러니까 그런 걸 조금 조심해야.
아니야.
우리는 너희에게 행복을 전도하러 온 거야.
난 비슷한데 럭키도 이게 우리가 늘 장훈이랑 나랑 얘기하는 거거든. 8년 남사친.
위장 남사친.
네가 좋아해 위장이야 100%.
아니 그렇게 오래 그러니까 원래 럭키는 마음이 있었던 거잖아.
근데 네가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 결혼한 와이프는 옛날에 그냥 친구라서 알게 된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때 식당 오픈했을 때 처음에 약간 우리가 약간 사람 많이 모이잖아. 그래서 연말에 그냥 비정상회담 멤버랑 같이 파티했을 때 이렇게 지인으로 왔는데 친구라서 지내고 있었지. 사실 주변을 친구로 지내는 사람 너무 많았어. 근데 사실 처음 만났을 때 되게 좋고 인상도 좋고 이쁘고 무엇보다는 외국에 살다 오니까 영어 잘하고 외국인들에 대한 약간 마인드가 좀 달랐어. 그러니까 우리는 약간 뭐 한국에 살면은 약간 외국인으로서 항상 이렇게 약간 좀 선입견 있구나 이렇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말은 작지만은 마음은 되게 따뜻하고.
아니 근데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하기 쉽지 않잖아.
맞아.
어렵지 되게.
계속 연락을 했지 럭키가.
거의 1년에 한 번, 두 번 정도? 그냥 뭐 어디 뭐 식당에 모임이 있거나 뭐 어떻게 지내는지 또 본인도 여행을 좋아하니까 그냥 그런 쪽으로 소소한 연락하다가 인도 사람이다 보니까 우리도 영화 많이 보고 명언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 인연은 항상 정해져 있다는 말이 있고 뭐 다는 아니지만은 사랑은 결혼 후에 빠지게 된다는 말도 있고.
맞아, 정해져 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어렸을 때는 영화 보면은 약간 연애할 때 사랑의 표현은 직접적으로 안 나오고 뽀뽀하는 키스씬도 없어서 표현은 내가 너를 사귄다 오늘부터 일이다 이런 말을 안 하니까 잘.
마지막
그러니까 나는 그런 세대라서 하고 싶어도 부끄러워서 못한 것 같아. 그거.
먼저 고백을.
용기에 대해서 고백을 했어.
한참 진짜 거의 결혼하기 직전에.
그래, 결혼은 그렇게 된다니까. 갑자기 연락했다가 어떻게 어떻게 결혼한다니까.
아니, 근데 고백을 결혼 직전에 고백을
그러니까 고백을 한 거는 I love you 이런 말이잖아 사실. 그러니까 지금 와이프한테도 말로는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는 말을 그 문구를 안 했지만은 그게 조금
안 해?
없었어?
근데 사귀자는 말을 안 했는데 어떻게 사귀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
영어로 말하면 read between the lines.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게 말을 안 해도 약간 느낌.
그래도 사랑한다는 건 표현을 해줘야 되는 거야, 럭키야. 한국 여자분들은 표현 많이 해주는 거 좋아해.
맞아, 맞아.
이제부터 좀 많이 하려고.
아, 그러면 결혼을 하고 싶었던 딱 그 계기가 뭐야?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그럼 딱 된 거야?
나도 사실 올해 나이가 48이잖아. 근데 인도는 주로 결혼을 일찍 하잖아. 안 그래도 많이 늦었고 엄마도 그동안 결혼 많이 하라고 하라고 해서 40 넘으니까 포기했고 엄마 또 이제 얘기 안 하는데 마침 이 사람하고는 올해부터 조금 같이 내가 또 요리하고 또 같이 좀 다니면서 가까워지는데 내가 얼마 전에 인도 갔을 때 우리 어머님이 80 이제 넘으셨는데 오랜만에 나한테 럭키 그래도 네가 결혼하고 뭐 애 하나 나면은 엄마가 10년 더 살 수 있겠다. 그러니까 약간 처음에 그 얘기하니까 약간 마음이 되게 약간 엄마 위해서라도 내가 좀 뭐가 효도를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엄마가 며칠 전에 딱 그 얘기했는데 이렇게 얘기 또 생기고 딱 인도 갔다 오니까 얘기가 생기고 이렇게 하니까 나는 그냥
애기가 먼저 생긴 거야.
너무 기쁜 일이다.
물론 그 사람은 결혼해서 너무 행복하지만은 아이까지 생기고 많은 거를 다 한꺼번에 생겨서 너무 행복했어.
진짜 럭키네. 다음 항목은 이제 결혼의 단계인데 사실 결혼할 때 이게 이제 무조건 거쳐야 될 단계들이 있거든.
맞아.
상견례 다들 했어? 어디서 상견례?
상견했지.
그치.
아니 재밌지.
내 상견례가 되게 재밌는 게 와이프한테 물어봤어.
응.
장인어른 장모님이 좋아하는 음식이 뭐냐. 그래서 오리를 좋아해서
요리 잘하니까.
오리.
그래서 베이징 닭 잘하는 집에서 나도 오리를 좋아하니까 거길로 모시고 가서 처음 만났는데 아직도 기억이 나. 장인어른께서 나를 보자마자 영어로 대화했어. 외국인이니까. 근데 검색하셔서 럭키를 검색했는데 내 인도 이름이 굽타 아비셍이니까 Hi, nice to meet you, Gupta Abhishek.
아버지.
이렇게 해서 너무 편하게 해주시니까 진짜 너무나 감사하고 부모 입장에서는 딸을 보내는 게 되게 어려울 텐데 그것도 외국인이 되면 조금 걱정 많이 할 텐데 되게 잘 받아주고 이제 한국말로 얘기하니까 지금이 나한테는 아들 하나 생겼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어떻게 프로포즈 했을까?
요즘에는 또 프로포즈를 하는 게 대세라 그러더라고.
아니, 주변에 결혼하기 전에 안 그래도 우리 친구들한테 많이 물어보잖아요. 야, 너는 결혼할 때 준비 어떻게 했는지 프로포즈 어떻게 했는지 동일하게 외국인 내국인 나한테 이렇게 말했어. 럭키, 너는 와이프한테 평생 욕 먹고 싶으면은 두 가지를 하지 말아라. 첫 번째는 아이 낳을 때 옆에 있지 말고 둘째는 프로포즈 하지 말아라.
아, 그러면 혼난다는 거지?
같이 있어도 평생 너는 그때 이거 안 했다 옆에 없었다가 이게 뭔가 프로포즈는 무조건 해야 된다.
무조건 해야 되는 거구나.
욕 먹기 싫으면.
맞아.
그래서
근데 럭키 표현을 못 하는데 어떻게?
근데 표현은 안 해도 여자 입장에서는 이거를 무조건 중요하니까 결혼하기 딱 일주일 전에 일주일 전에 프로포즈를 했는데 이 프로포즈 하면서 외국인 진짜 작년만 해도 비정상회담 친구들이 다 결혼했거든. 근데 다 각자 얘기 들어보면 누가 프로포즈 할 때 실패하고 반지가 그 날짜 맞춰서 안 나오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 이게 주문이 되는데 이 정보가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와, 씨. 일단 한 달 전부터 반지를 예약해놨어. 딱 이제 아직도 기억이 나. 9월 28일 결혼인데 9월 생일 축하해.
9월 28일 결혼이야? 내 생일이다. 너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하다.
본인 생일이 이제서야 알게 됐네.
네가 그때 태어난 게 더 이상하다.
신기하네.
근데 9월 28일 날 결혼식인데 9월 24일 날 프로포즈 해야 돼. 내가 막 용기를 해서 반지도 내가 맞춰서 아저씨한테 제발 아침에 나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와이프한테 내가 아는 형님이 요트를 타라고 선물 주는데 한강을 요트 타러 가자. 와이프가 또 아니 지금 결혼 준비할 게 많은데 지금 이 시기에 무슨 요트 타냐고. 내가 아니다 가자. 내가 또 몰래 잠깐 일 볼 게 있다고 사서 반지 챙기고 이제 딱 요트 타러 가는데 하필 9월 달에 비 오는 날이 딱 하루이거든? 그게 9월 24일이야. 미쳐버린 거야 이거 진짜. 왜 이렇게 이날만 비 오는 거야? 그래서 와이프가 아니 비까지 오는데 요트를 내일 타면 안 되냐고. 내가 머리를 어떻게 해서 안에 다 꾸며놨거든. 이거 다 이렇게 해놨는데 준비를. 아니다, 그 형이 내일 또 개인 스케줄 때문에 배가 없어질 수 있으니까 오늘 무조건 타야 된다고.
가자.
우산 들고 안에 들어가서 프로포즈 하니까 되게 너무너무 진짜 좋았어. 그거.
아내도 살짝 알고는 있었을 거야.
아내분이 가면서 다 알았어. <laughs> 다 알았는데 그냥 럭키의 정성에.
그래.
아마 여자분들이 프로포즈 받는 게 그게 알아도 모르는 척 하는 게 남자한테 진짜 진짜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갑자기 요트 나오면 프로포즈라고 봐야지.
이게 너무 티 나긴 하다.
아니 근데 조금 잘 안 됐어.
하긴 했는데.
실패했어?
와이프하고 이제 밥을 먹자고 불러내고. 그래서 불러낼 때 얼른 집에 가서 나는 뭐 꽃이랑 뭐 이렇게 샴페인이랑 다 준비를 하고 딱 내려와서 이제 밥을 먹고 자기가 먼저 집에 좀 올라가. 나 저기 뭐 이거 좀 하고 올라갈게 하니까 아 왜 같이 가지? 아 내가 먼저 할게 먼저 올라가. 그랬더니 알았어.
잠깐 오빠 뭐 위에 프로포즈라도 있는 거 아니야? 있는 거 아니야?
안 느끼려고 오히려 더.
그리고는 내가 그걸 식탁에 대놨거든. 근데 이 친구가 식탁을 안 가고 옷방에 먼저 가서 자기 옷들을 막 정리하고 있는 거야. 그 들어갔다 너무 놀라가지고 다시 나와가지고 딱 들어갈 때 와이프가 옷방에서 나오면서 어 식탁에 이게 뭐지? 그러는 거야. 이게 뭔데 오빠 이게 뭐야? 나 몰라. 이게 뭐야? 하고 계속 안 보는 거야. 그래서 내가 데리고 들어갔어. 잡아. 결혼해줘서 고마워.
그렇게 남자들은 프로포즈 하기 전에 이 시나리오를 머릿속에서 다 꾸미거든. 이게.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들고 요때 가고 날씨가 막 환상적이고 반지 주변 하는데 반대로 비가 오고 다 들키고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성격 차이잖아 이게 사실. 원래 인도 사람들 흥이 많은데 좀 흥이 많아서 모든 과정을 조금 재밌게 하자고 해서 나는 결혼식을 준비하는 건 힘들었지만은 이렇게 하는구나 자체가 그 과정이 너무 행복해서 사실 이게 결혼식 사실 나뿐만 아니라 여자 위해서 특별한 날이잖아 이게 사실.
역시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50명으로 하자 스몰 웨딩 한번 해보자로 했는데 50명이 100명 가는 게 하루였어 진짜. 진짜 50명 하니까 뭐 같이 와이프 아이들이 다 하면 100명이고 100명이 정리하니까 200명이 되고 그냥 청첩장은 진짜 편집을 잘해야 되는 거야 이거는. 누구한테 보내야 될지 누구한테 보내지 말자. 약간 오징어 게임 같은 느낌이 들었고 되게 오징어 게임. 아마 제일 괴로운 순간이 이게 인도식이랑 좀 비교하자면은 인도는 결혼식 자체가 사진 찍고 내려가면서 다른 사람 오면서 내려갈 때 이제 뷔페식으로 이렇게 U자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 밥 먹고 mingling하면서 이렇게 돌아다니고 춤추고 하는데
그다음부터 내가 다큐에서 많이 봤거든. 우리 인도 분들 인사하고 식사하시고 그다음부터 계속 춤추셔.
몇 시간 동안 그지?
정말 날이 밝을 때까지 춤을 추셔.
하루 종일 그지?
그러니까 이게 약간 세팅이 약간 프리스타일 되다 보니까 뭐 1,000명 불러도 같은 장소에 소화의 압박감이 없고 그러니까 여기는 결혼식장에는 시간도 시간대로 지켜야 되고 인원수가 200명이에요, 300명이에요, 플러스 마이너스 뭐 10% 정도 이렇게 하지만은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진짜
며칠 동안.
우리 럭키 결혼식에서도 우리 좀 춤을 췄어?
너무 춤을 췄지.
아 진짜?
춤을 췄지.
아, 못 갔어.
아 인도식으로.
초대 받았는데 못 갔어.
아니 근데 정수야, 청첩장 보낼 때 기준을 어떻게 세워?
나는 청첩장 기준 보낼 기준이 그렇게 없었고 기역 니은 디귿 리을부터 해야겠다 해서 그래서 강호동이 제일 먼저 가서 기역이라. 그리고 그렇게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점점 인원이 차는 거야.
그치.
그래서 시옷에서 스톱을 했어.
저렇게 되는구나.
아, 그래서 나한테 안 온 거야?
얘 딱 신동.
시옷에서
아니 나도 희철이라서 안 걸렸어.
너는 받지도 못해 시옷.
나 희은이라서 안 걸렸어.
너는 아예 이름을 희철이로
잠깐만. 나한테 왔는데
서까지 여기 신이잖아.
서까지
그렇지. 그래서 야 이거 이렇게 하다가 이게 안 되겠다. 이렇게 하면 안 돼서 그래도 내가 연예인이니까 연예인을 위주로 해서 좀 그래도 앉혀주고 했는데 그날 당일날 못 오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동료들.
그래.
당일날
이걸 미리 조사를 해서 의미가 없대.
그래서 내가 오늘 그렇지 않아도 좀 이 자리에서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김영철이는 좋았어.
왜?
미리 못 온다고 얘기를 해서 다른 사람에게 자리를 할애해줬어.
나는 지금 다 하고 형 내가 일이 갑자기 생겨.
돈도 세게 했어. 오케이. 강호동은 와줬어. 그래서 강호동은 이름값답게 세게 했어 돈을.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생각해.
통과.
그리고 또
김영철 통과.
또.
다음.
이수근! 어떻게 네가 당일날 못 온다고 나한테 연락을 했어?
전날 아니었어?
나빴네, 나빠.
야, 전날 밤 12시가 당일이지.
전날 문자해가지고.
그래서 이수근 자리는 급하게 빼서 누가 하는데 앉았는지 못 앉는지 신랑이 알 방법이 없어. 너무 정리 안 됐겠지. 그다음에 가장 궁금한 건 이상민이야.
이상민.
이상민은 내가 문자를 보냈어. 근데 확인하고 답이 없는 거야. 그래서 상민이는 못 오겠나 보다 했는데 그날 왔어. 또 밥 얻어먹으러. 그날 와서 그러면 이상민을 수근이 자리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이걸 경호원들한테 어떻게 전달을 하지? 난 이게 물론 상민이도 이건 두둑하게 했어.
그리고 형 결혼식 당일인데요.
고마웠어.
재밌다,
고마웠는데
아니야. 올해 정말 결혼 피로도가 굉장히 좀 심했던 한 해였어.
그래?
상반기 땐 괜찮았어. 6, 7월까지는. 와, 8월서부터도 계속 오는 걸 딱 봤을 때, 와, 이거 진짜.
알았어, 그만 들을게. 자, 알았어, 그만 들을게. 자, 어쨌든.
어쨌든
와서 그다음 장훈이도 못 올 것 같으냐면서 미리 돈을 던져줬고 경훈이는 연락처가 없더라고. 그래서
와, 얘 되게 나빴다?
왜?
다른 거 부탁할 땐 연락 한 적 있잖아, 나한테.
그 매니저 찾아갖고 내가 했지. 근데 매니저한테까지 해서 뭐 오라고 하긴 그랬고. 희철이는 희철이는 오면 또 난장판 만들 것 같아서 아예 배제를 했어.
나는 희영이라서 못 불렀나? 아니 형 나는 무조건 저거야. 나는 청첩장 모바일 청첩장 받으면 나는 못 가도 무조건 돈 쏴. 그치? 난 축의금 무조건 내.
근데 우리도 우리가 해외에
지금도 늦진 않았어.
해외에 있었다.
나도 똑같이 이렇게 초대하고 싶었는데 상민이 형한테 내가 보냈어. 형은 제대로 읽씹했지. 근데 좀 안 되지
아니 읽씹을 해.
근데 나는 형이 다른 차에도 우리 집에 왔었거든.
집에도 왔었어.
집에 와서 야, 너 나 지금 용산에서 와서 우리 집에 가깝다. 뭐 너 결혼식 하면 뭐 내가 갈게 뭐 줄게 했는데
아니 같은 프로그램을 해가지고 아는데 읽씹만 한 거야?
아니,
알았어. 그러면 그만 들을게. 알았어. 그러면 그만 들을게.
얘기도 안 했는데.
그래. 이거 진짜 재밌다.
잘한다.
상민이는 말을 못해. 그만
나는 희철이한테 고마운 게 진짜 슈퍼스타이잖아.
난 받았지.
인도도 지금 인기가 얼마나 많은데 진짜 나한테 연락해서 형 나 못 간다. 근데 나는 그냥 그 연락하는 게 자체도 고마운데 와 축의금 진짜 많이 보냈어. 나는 이렇게 아 진짜 너무 고마워.
난 못 가면은 우리는 다 축의금 많이 해.
그 청첩장이 한 몇 주는 갈 거야. 계좌랑 그런 게.
아직도 열려 있어?
세 달 가, 세 달.
세 달이나 가?
오래 열려 있네.
도망갈 수가 없다. 도망갈 수가 없다.
사실
럭키 형은 보통 저런 경우 있대. 한국에서도 결혼하고 외국인이랑 결혼하면 인도에서도 결혼식 해야 되지 않아 그러면?
뭐 내가 20년 전에 결혼했었으면은 그렇게 하면 좋았을 텐데 이제 우리 인도 가족이 너무 크고 그리고 인도는 몇 시간짜리 결혼식을 못 해. 결혼하려면 최소한 일주일 정도.
야, 사이즈가 다르다. 와.
이게 약간 인도식 농담인데 인도에서 이혼을 왜 안 하냐? 저런 절차로 결혼하면 이혼하는 게 너무너무 안 된다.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하면 좋지만은 그냥 결혼식 끝나고 인도 가서 또 인도의 대명절 디왈리가 있었어.
바빴구나.
그 명절에 맞춰서 우리 엄마 인사드리고 이렇게 하고 왔는데 와이프 입장에서는 그래도 인도 결혼식에 대한 이런 약간 낭만이 있고 약간 있으니까 인도의 제일 유명한 웨딩 디자이너 그 디자이너 샵에서 약간 결혼식 그 전통복을 입고 촬영하고.
사진만. 잘했네.
멋있다. 와, 저기 있다.
많이 했네.
와.
이게 디자이너.
아마 저 옷 하나가 무게로 하면 한 25kg 넘는 만드는 게 한 6개월 걸리고 가격은 한국 돈으로 3천만 넘는.
3천만 원이면
진짜 비싸다.
야, 나도
럭키는 같이 사니까 가장 좋은 게 뭐가 있을까?
너무 좋지. 한국 온 지 벌써 30년 됐잖아. 항상 혼자 살다가 또 끝나고 이제 집에 가면 누가 기다리는 사람이 있으니까 너무나 이게 좋은데 근데 무엇보다는 내가 조금 귀신들이 믿거나 말거나지만 약간 좀 공포가 있어서 혼자 어디 살아도 항상 어디 뭐 안방이나 뭐 거실에 불 살짝 하나 켜놓고 문을 절대적으로 잠기고 못 자. 옛날에는 뭔가 좀 무서워서 약간 거실에 약간 테이블 램프 같은 거를 항상 뭔가 미지근한 약간 좀 맞아, 불빛.
불빛.
원래 그거에 그 불빛에 귀신 모이는 거거든. 한국은 그 불빛에 귀신이 모이는 거야.
온대.
귀신도 깜깜하지.
얘기 좀 해줘.
근데 와이프가 있어서.
근데 보통 불 켜놓고 귀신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얘기 듣기에 무당들한테 얘기 들으면 귀신은 이런 데 이렇게 있다고 하던데.
구석에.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면 뭐 한 명이 빈다고 막 이런 얘기.
그러니까.
변동 상황 중에 가장 큰 게 이제 새로운 가족의 탄생이잖아. 아까 럭키 살짝 얘기했죠.
맞아,
맞아. 축하해.
예정일이 그러면 예정일이 언제야, 럭키야?
아마 방송 나갈 때쯤에 럭키 비키가 태어나지 않아.
진짜? 완전 럭키 비키잖아.
너무 잘 됐다.
근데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으셨기 때문에 성별도 알 수 있을 걸 지금은? 그럼 지금 성별.
맞아.
알고 있어?
자, 최명이 럭키 비키야.
아들이네.
딸이네.
딸이야, 딸.
아들이야? 아들이네.
난 아들이야.
야, 이것도 되게 놀랐던 게 한국에서는 누구 만나면은 결혼했어? 임신했어? 언제야? 성별이 뭐야? 이렇게 딱 이렇게 물어보잖아. 인도에서는 성별을 안 물어봐.
예의가 아니야?
물어보면 불법이야.
불법이요?
아, 거기 성별 아니야.
아예 법적으로 만약에 나중에 인도 가게 되면은 성별을 물어보는 거는 아예 법적으로 허용이 안 돼서.
아니 우리도 예전에 그랬어.
맞아. 그래서 처음에 이게 성별 물어봤을 때 좀 이게 물어봐도 되나? 근데 뭐 당연히 좋은 일이니까.
근데 아이를 갖게 되면서 뭔가 많이 달라졌다며. 뭐 좋아하는 것도 달라지고.
근데 이게 남자가 이렇게 결혼하기 전에 아이 갖기 전에 취미가 다르잖아. 뭐 나도 자동차를 되게 좋아하고 뭐 <laughs> 임신되니까 유모차밖에 안 보여.
이제는
아, 그래?
진짜 어디 가도 앞바퀴가 작고 뒷바퀴가 크네. 막 이런 저런 게 보이고.
성능 이런 거 보게 되고.
성능 보게 되고.
자동차였으면 이제 유모차.
옛날에는 뭐 그냥 뭐 페스티벌 이런 데 가는데 요즘이 제일 많이 가는 데는 baby fair.
Baby fair.
Baby fair보다 좋은 게 없어.
진짜.
Baby fair 가는 게 최고. 왜냐면은 보면은 다시 태어나고 싶은 마음이 생겨.
재밌어?
<laughs> 좋은 게 너무 많아.
갖고 싶어서?
그러니까 너무 진짜 기저귀부터 뭐
아니 자기가 쓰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럼.